작가님 윤수천 작가님 모시고 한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한정희 선생님은 시 7편을 내셨더라고요. 그 가운데서 제가 3편만을 짤막짤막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부부. 인생의 길에서 부부로 만난 인연을 햇살과 그림자, 들숨과 날숨의 비유를 통해서 아주 진정한 그리움으로 잘 나타냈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런가 하면 함께 걷는 길도 아닌 혼자 걷는 길도 아닌 길처럼 미묘한 부부의 관계를 시적 장치에 걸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부하니까 생각나는 것이 저 문정희 선생의 그 부부입니다. 예, 남편인가요? 남편? 가깝고도 먼 당신. 그게 생각이 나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신장로라는 작품은 원래 포장되지 않은 것을 갖다가 우리가 신장로라고 합니다. 예. 제가 한번 생각해 봤더니 시골길은 포장이 안 된 대신 모래가 있고 있어요. 그래서 침을 뱉으면은 그냥 주위에 모래가 와서 감싸줍니다. 근데 신장로가 이제 포장된 도로에다가 침을 뱉으면은 감싸주는 게 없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것이 농경사회하고 산업사회의 어떤 그 차이가 아닌가, 또 구별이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그때 인심하고 지금 인심을 갖다가 대비를 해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잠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산다는 것은 이승을 떠난 이에 대한 아련한 그리움이 가슴을 먹먹하게 해줍니다. 그의 말을 그대로 넣은 것도 참 좋았습니다. 예를 들자면 사람 사는 데는 사람 냄새가 나야 한다. 사람은 내 속을 보여야 하는 거, 그래야 남의 속도 내가 볼 수 있는 거다 하는 대화를 갖다가 시 속에 넣은 것도 상당히 어떤 공감대를 일으키는데 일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잘 읽고 있고 지금 활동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앞으로 더욱 좋은 작품 쓰셔가지고 우리 한국 문단사에 이름을 남기시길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행재 선생님 아마 연세가 제일 많으신 걸로 지금 계시고 이 회의를 갖다가 이끄시는 아마 어떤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시 7편 그리고 수필 5편을 여기 수록하셨습니다. 예, 시에서 흑염소 고집이 센 데다가 자유분방한 흑염소의 성질 묘사를 아주 재밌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건강식으로 상당히 많이 좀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흑염소가. 예, 그 관계도 여기 넣어서 어떤 흑염소의 슬픈 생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인간의 잔인성에 대한 경고도 아울러 제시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을 수호신 느티나무. 어느 마을을 가든지 느티나무가 다 있습니다. 그 느티나무의 자태와 기상을 시적으로 잘 드러내 보여주셨고요. 또 고난의 역사 속에서도 꿋꿋하게 지켜낸 절개와 마을의 희로애락을 함께한 고마움도 잘 여기 버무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수필, 논빼미에 심어진 유훈, 선친으로부터 증여받은 논빼미에 얽힌 이야기를 아주 재미있게 써주셨습니다. 또 교육자로 살아오시면서 선친의 삶에 대한 가르침과 논빼미 사랑의 깊은 뜻을 생활화하겠다는 마음가짐도 아주 예쁘게 쓰셨습니다. 저는 어디 가서 문단 등단 신인상 받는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농사꾼의 철학이 뭔지 아십니까? 농사꾼은요, 밥을 먹을 때도 논 근처에서 먹고, 놀 때도 논 근처에서 놀고, 잠을 잘 때도 논두렁을 베개 삼아 잡는다. 바로 그 얘기를 이 선생님 작품을 읽으면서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따라서 교육적 가치를 드러낸 어떤 글들을 문학이란 그릇 속에 잘 담고 계셨습니다. 앞으로 큰 대성을 바랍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사적으로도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만은, 예, 어려운 고비도 너무 앉으세요. 예, 예. 시 2편하고 그리고 수필 5편을 수록하셨습니다. 예, 시 산책길 인사, 아침 산책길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나누는 인사말의 소중함을 잘 표현해 주셨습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언어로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것이 여기에 보면은 이슬 맺힌 길속 날 보고 손을 흔든다 같은 구절이 특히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시는 원래 요즘 젊은 사람들은 눈에 뒤에 실리는 거 보면 너무 어렵습니다만은 쉬워야 됩니다. 예. 법정 스님의 글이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나 그 안에 들어있는 메시지는 의미가 깊잖아요. 이거 사실 어렵습니다. 예, 앞으로 그런데 우리 황정주 선생님이 좀 더 눈길을 주시고 마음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름산이 있습니다. 구름산의 여러 형태를 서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적인 요소도 많이 지니고 있는 걸 제가 이번에 봤습니다. 앞으로도 동시도 쓰셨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수필은 민어의 잔치, 고향 처형의 건강을 위해서 민어를 구입해서 이를 동네 사람들과 나눠 먹는 어떤 공통제적 삶을 갖다 감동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지금 처형의 어떤 건강은 좋으십니까? 네. 아, 예. 아마 우리 저 황정주 선생님이 이 글을 쓰셔서 그 글의 힘이 아마 처형에게도 간 것 같습니다. 특히 민어회를 뜨는 장면을 아주 소상히 적었어요. 이것은 어떤 작가로서의 글을 쓰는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안상문 선생님, 아까 저 동화 얘기도 해주시고 시 4편과 수필 1편, 동화 1편을 수록하셨습니다. 예, 시는 장모님에 대한 글을 제가 읽었는데 106세까지 사신 장모님에 대한 소회를 아주 잘 적으셨습니다. 또 장모님이 노란 국화꽃이 되고 싶으셨다는 구절이 참 좋았습니다. 예. 아마 장모님도 참 아주 어여쁘셨던 분 같아요. 예. 수필, 나는 내일 어떤 길을 달리고 있을까? 한 번뿐인 인생에 대한 깊은 성찰과 고민이 잘 담긴 글이었습니다. 미래에 대한 설레는 꿈과 희망, 그리고 의지를 잘 표현해주고 계셨다는 것을 제가 글 속에서 보았습니다. 동화, 니그로, 인도인의 딸로 태어난 순이가 그림 그리기를 통해서 아이들의 따돌림과 서름을 잊고 꿈에 그리던 아빠의 고향을 찾아가는 가슴 찡한 판타지성 이야기였습니다. 아주 참 좋았습니다. 글의 짜임새도 좋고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힘도 참 좋게 보았습니다. 저는 우리 안상문 선생님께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동화 창작에도 아마 열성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다음은 황승택 선생님. 아마 그동안에 상당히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시 2편하고 수필 7편을 수록하셨습니다. 예, 시에서는 더민 삶을 제가 잘 읽었습니다. 병상을 털고 난 삶의 기쁨을 넓은 마음으로 포용해주는 그런 글을 읽고 제가 아주 따뜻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굳이 꾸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표현이 오히려 담백한 맛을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곱돌산, 곱돌산의 아기자기한 풍경을 소상히도 표현해 주셨고요. 동시적인 요소에다 리듬 감각을 잘 살린 덕분에 낭독을 하면 더욱 좋을 것 같은 작품을 쓰고 계셨습니다. 수필은 역시 덤으로 사는 삶의 걷기입니다. 걷기의 소중함을 자신의 심정과 관련하여 조리 있게 잘 펼쳐 보여주셨고요. 인생의 어려운 고비를 넘은 아픈 체험을 건강관리, 걷기로 건강관리하면서 제2의 인생을 구가하는 사실적 묘사가 글의 진정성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린다면 수필 제목을 너무 길게 잡으셔서 설명적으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게 이영관 선생님이십니다. 네. 수필 9편을 수록해 주셨어요. 김유정 문학촌 기행, 동백부지의 작가 김유정 마을을 찾아가는 과정과 김유정 작가의 생애 작품 세계를 아주 서정적으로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특히 전상국 촌장을 만나서 그의 해박한 설명과 문학에 대한 폭넓은 이야기를 빼놓지 않으신 점도 상당히 좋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노인대학 출간기, 다 아시다시피 이영관 선생님은 지금 가장 젊은이 못지않게 활동을 하고 많이 계십니다. 예, 특히 노년층 이런 분들에게 베푸는 어떤 뭐랄까 교육적 어떤 메시지라고 할까, 이것이 남다르게 보고 있고 제가 존경해 마지 않습니다만, 교육자로서 퇴직 후 어르신을 대상으로 포크댄스, 건강체조, 라인댄스 등을 가르치는 평생학습 강사의 체험담을 아주 재미있게 쓰셨습니다. 또 건강 행복 강의를 하면서 느낀 보람과 삶의 행복을 잘 그려보여주고 계십니다. 글이 막힘없이 활발하고 유머도 있어서 읽는 맛을 주고 계셨습니다. 또 수필 교장 윤명숙 정년퇴임의 수원에서 교직생활 15년 6개월을 돌아보는 소상한 글이었고, 열과 성을 다한 교육으로 존경받은 삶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을 잘 피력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 인생을 축하한다는 뜻도 해서 제가 보기에는 사모님에게 바치는 헌사가 아닌가, 이런 걸 이렇게 노골적으로 드러내도 좋은가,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앞으로 좀 제목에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겠습니다. 신재옥 선생님, 우리 회장님이시죠? 예. 시 7편, 수필 9편을 수록하셨습니다. 시는 비 오신 날, 비에 얽힌 갖가지 상념을 서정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왜 비가 오는 날이라고 안 하고 비 오신 날이라고 했습니까?
그 오래간만에 비가 오고 비가 반가워서 존대를 했습니다.
감사해서
예.
저희 동네 어릴 적에 비, 눈 이걸 오신다 이렇게 꼭 표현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리고 제가 물어봐서 그랬는데 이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늘에서 하는 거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신다는 얘기를 쓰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우리 선생님 말씀은 그거 알겠습니다.
네.
쉬운 언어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도록 편안하게 쓰셨습니다. 리듬 감각도 살아있어서 낭독지로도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술은 마술사, 술에 대한 감상을 사실적으로 보여주는 시입니다. 술의 장단점을 논하는 것도 이채로워 보이고요. 특히 술을 긍정적으로 보는 점, 용기와 힘의 찬양을 노래해 준다는 점도 상당히 제가 아주 잘 봤습니다. 또 가을비는 바람을 타고 가을비에 얽힌 감상을 서정적으로 보여주는 수필이었고 고독 낭만의 대명사로 보는 시각도 참 좋았습니다. 가수 역에 김광석 하면 이등병 편인가요? 이용, 잊혀진 계절, 최현, 오동잎 등이 부른 그 노래까지 삽입한 점도 상당히 맛깔스러웠다 하는 점을 제가 느꼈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전반적으로 한번 좀 선생님께 당부드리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째, 작가나 시인은 큰 것보다는 작은 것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일테면은 잡초, 틈새, 구분, 그 아주 작은 것에 관심과 마음을 줘야지만 오히려 큰 공감대를 일으킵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종을 칠 적에 새뭉치가 어마어마하게 큰 게 아니에요. 주먹만한 것이 그 공명을 더 일으킵니다. 그게 멀리 가고요. 그래서 작가나 시인은 항상 우리 삶의 속에서 작은 것을 찾아내는 어떤 눈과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모르시는 계세요.
또 두 번째는 새로운 소재, 흥미로운 글감이 꼭 필요합니다. 남들이 썼던 거 재탕 삼탕에서는 누가 시선을 받지 않습니다. 신선해야 됩니다. 예. 나만이 할 수 있는 것, 나만이 찾을 수 있는 것, 나만이 쓸 수 있는 글, 이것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참신한 발상입니다. 놀라움. 네 번째는 나만의 글쓰기, 이건 계속 있는 글이고요. 다섯 번째는 작가는요, 저도 원고를 써서 출판사에 넘기면은 많이 그냥 저 고쳐달라고 합니다. 그럴 때 저는 수용합니다. 그 출판 편집자가 하는 말이 맞는다면 저는 기꺼이 수용합니다. 왜? 작가는 90%만 쓰는 겁니다. 100% 쓰는 게 아니에요. 예. 누구는 뭐 토시 하나 뭐 건드리면 안 된다고 하는 건 글쎄 그런 분은 계시지만 저는 받아들입니다. 작가는 90%만 쓰고 10%는 편집자가 씁니다. 또 맞춤법 이런 거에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써야 돼요. 왜? 그런 것은 띄어쓰기 맞춤법은 편집자가 다 합니다. 그런 거에 너무 얽매이다 보면 작품의 진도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니요, 나이 들수록 더욱 좋습니다. 왜? 혼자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으로 글만한 게 없습니다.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하지도 않고 글을 씀으로 해서 외로움도 잊을 수 있고 자기의 어떤 생산적인 생각도 글로 담을 수 있습니다. 그런 자기가 혼자 가지고 놀 수 있고 자기가 가지고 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뭐라고 할까요? 예, 보이지 않는 에너지입니다. 여기 계신 선생님들 못지않게 여기 계신 사모님들도 앞으로 글 한 줄에도 쓰심으로 해서 그 글 속에서 노후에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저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저희에게 큰 울림이 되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 작가로서 또 시인으로서 각자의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는 그런 선배님으로서 또 이렇게 저희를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좋은 글 쓰는 걸로 또 윤 작가님의 그 뒤를 이어가는 후배 문인들이 되도록 애쓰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 자리는 7명의 작가들이 그동안 살아온 시간을 고스란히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자리이면서 각자의 시간을 잘 지내왔다는 것을 서로 확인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미니 작가의 화이팅 한번 주목을 주시길.
화이팅!
미니 작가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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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